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의 문장이라는 건 동사가 한 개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음.
어, 되게 심플하죠. 동사라는 게 움직일 동이잖아요.
네.
움직인다는 거니까 움직이는 주체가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럼 걔를 보고 뭐라고 하죠?
주어.
움직이는 주체니까 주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체. 주어. 음.
그러면 한 문장은 동사가 한 개가 있고 이 동사 앞에는 뭐가 있어요?
주어.
네, 주어가 있는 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간다는 거 알고 있, 있으면서도
네.
뭐 수식을 하고 뭐 대시
그쵸, 그쵸,
이게 뭔지
붙고 뭐, 예, 뭐
그쵸. 네, 그 말이에요.
모르겠으니까.
지금 딱 그 얘기를 해주셨어야 돼요.
위치가 나오고 뭐, 예.
맞아요. which나 수식어나
문법 영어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예.
전명구나 to나 ing가 나오면 그냥 덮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게 쉬워요.
음.
한번 볼게요. 동사는 앞에 무조건 주어가 온대. 주어는 품사가 명사래. 그럼 명사 아닌 애들은 다 묶어버리면 되잖아요.
명사. 어.
해석 안 되면 그냥 버리세요.
좋다, 버리는 거.
어.
버려.
와, 진짜로 해석이 안 되면 버려도 된다고요? 다음 문장으로 팩트 체크 한번 해볼까요? 필구는 또래 중에 키는 제일 작지만 가장 깡이 세고 목청이 커 가끔 서러우면 동백이 엄마 몰래 엉엉 운다. 이 문장에서 꾸민 말들을 지어보면 필구는 운다만 남겠죠?
오.
영어도 똑같아요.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주어와 동사거든요. 해석이 안 되면 몽땅 버리고 주어와 동사만 찾으세요. 이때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하나의 문장에는 주어 한 개와 동사 한 개가 존재한다. 둘째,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는 접속사가 필요하다. 이제 유재석, 허정민 삼촌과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요? 뿅!